아, 저녁을 왜 안 드셨는지 물어봤는데 대답이 없으시네. 저녁 안 드신 분 앞에서 저녁 밥 통닭을 너무 맛있게 먹어서 죄송합니다. 아, 저도 모르고. 저도 통닭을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어가지고. 아유, 우리 풍 기자님 어서 오세요. 아, 아, 오늘 후원 들어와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, 정말 맛있다, 야. 통닭 진짜 오랜만에 먹었네. 와. 아, 자고 있었어요? 아, 그래서 안 드셨구나. 그러면 집에 먹을 거 없나요? 우리 이동훈님 몇 살이세요? 근데 집에 먹을 게 없어요? 이태원 프리덤 형님 우파 상당히 좋습니다. 좋아요 누릅니다. 예, 이태원 프리덤님 감사합니다. 프리덤 프리덤. 음, 딱 봐. 어?
싫어.
왜? 그래도 찝찝하지, 나? 안 찝찝해?
물티슈로 닦아.
난 물티슈로 닦으면 찝찝하던데.
아니, 가서, 가서 씻어.
응?
감사합니다. 이태원 프리덤님 좋아요. 야, 우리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, 좌파 친북 척결해도 되죠? 예, 척결해도 됩니다. 친북 척결해야죠. 좌파.
척결이 뭐야?
응? 반 죽인다 이 소리야. 우리 이태원 프리덤님 고향이 어디십니까? 사는 동네가?
이거 여기 있어. 나 손 닦고.
음, 손 닦고 한 바퀴 돌고 올게.
아니, 동생이
아, 저거 주시면 아무도 안 세배가.
아니, 그래도 있어.
아, 갔다 와 그러면 얼른. 아, 윤석열 대통령 생각하면 눈물이 나가지고 통닭 진짜 억지로 먹었네. 우리의 국가 수호신 우리 윤석열 대통령 생각하면서. 연천요? 동두천? 사는 건 연천, 동두천은 아니, 연천이고 사는 곳은 동두천. 저희 가족 친척 다 우파입니다. 우파 집안. 열한 살, 아이고 우리 이동호님 열한 살 전화도 상당히 싫어합니다. <laughs> 이태원 프리덤님 저하고 비슷한 성향을 가졌었네. 제가 전곡에서 군대 생활했습니다. 전곡에서 간첩 잡는 부대 있었습니다. 간첩 잡는 부대. 전곡, 전곡. 연천. 야, 참 반갑습니다. 전곡에 있었어요. 제가 전곡. 군대 생활 오 년 사 개월 했습니다. 오 년 사 개월. 전곡이라고 아시나 모르겠네. 그 한탄강 있고 거기 식당들 있잖아요. 거기서 옛날에 삼계탕도 먹고 그랬는데 소요산도 가보고요. 의정부 부대찌개도 먹고 동두천에도 가보고 뭐 연천 이쪽으로 많이 돌아다녔지. 아, 전곡 터미널 옆에 보면은 이 층에 보면은 터미널 다방이라고 있는데 그 김양이 아주 이뻤습니다.
이뻤어?
음, 우리 마누라 왔습니다.
어?
윤정이 만나기 전에.
그래서.
응?